And do I look cute in these side braids? Say something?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백신을 맞으러 갈 거예요. 근데 제가 일주일 일하고 드디어 백신휴가 때문에 5일을 쉬거든요. 근데 어제 쉬었고, 어제는 친구랑 커피 먹고 오늘은 백신 맞고 장도 보고 집에 와서 홈파티도 조금 하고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백신을 맞으러 갈게요.
I'm alone in the basement, where everything's always the same, nothing can change, you know I can see it through. I don't know how to face it, I don't know how to heal, know who to blame, but nothing seems alright. Zoom out to everything, zoom into me.
안녕 여러분. 오랜만이죠. 제가 백신을 맞고 집에 왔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왜지? 저 1차 때는 아팠는데 제가 코로나 걸리고 퇴원하고 많은 일들이 진짜 너무너무 많았어요. 진짜 고생도 많이 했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고생도 많이 했고 이제는 좀 괜찮거든요. 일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백신을 맞고 집에 왔는데 마트 장을 봤어요. 무엇을 샀는지 같이 풀어봅시다. 일단은 제가 숟가락을 하나 샀습니다. 숟가락이랑 포크, 제가 제 전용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파스타 먹으려고 숟가락이랑 포크 이렇게 심플하고 이쁜 거 하나 샀고, 또 무엇을 샀냐면 5일 동안 쉬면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려고 진짜 떡볶이. 어? 완전 우연인가? 1월 26일 제 생일 때 제조했대요. 오. 그리고 짜자잔, 스파게티 파스타에 넣으려고 마카로니 샀고, 또 빠르게 진행해봅시다. 파스타 면 폰타나, 이거 다니엘 헨인가? 완전 잘생긴 배우 있잖아요. 광고하길래 저번부터 사보고 싶었는데 샀습니다. 폰타나. 그리고 파스타에 넣을 재료 바지락 샀고, 또 쌈무. 제가 쌈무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떡볶이집 가도 쌈무 있길래 쌈무 먹었고, 어제 쌈무 샀고, 또 짠, 백짬뽕을 샀어요. 백짬뽕 되게 광고 되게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백짬뽕 사봤고, 또 짠, 폰타나 그거 소스도 샀고. 와, 나 파스타 잘 안 해먹는데 이거 다 어떡하냐? 진짜 자주 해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짠, 애호박. 제가 애호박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애호박 파스타 넣으려고. 새우랑 버섯 그런 거 살라다가 그냥 안 샀어요. 그리고 파슬리랑 로즈마리인가? 그 중에 고민했거든요. 그냥 파슬리 샀어요. 파슬리 샀고 2개 남았는데 치즈 떡볶이에 넣어 먹으려고 치즈 샀고, 또 뭐 샀냐면 마지막 짠, 햄을 샀어요. 마늘햄. 은성마늘. 저는 소세지는 별로 안 좋아하고 햄은 그나마 먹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쫑쫑쫑쫑 썰어가지고 그거 파스타에 넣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 짠! 제가 더노블에서 액세서리 샀거든요. 이거 방금 배송이 왔길래. 리본 생각보다 너무 커요. 나중에 다음에 해볼게요. 근데 이쁜데. 근데 후기 보니까 생각보다 큰데 착용하면 별로 안 크대요. 이것도 사은품. 짜잔.
아, 배불러요. 완전 불태웠어요. 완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갑자기 팔이 아파가지고 누웠는데 너무 피곤해서 자야 되겠어요. 근데 저 코 성형하고 싶어요. 코가 너무 못생겼지 않아요? 근데 지금 저 원래 근데 댓글 보니까 저보고 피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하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저 피부 안 좋아요. 여기 홍조도 있고 시커매요 여기.
그리고 저 중학교 때부터 쌍수했냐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쌍수 안 했어요. 아까의 나는 어디 갔지? 저는 자야겠어요. 안녕.
Needed to fall in love with me. And do I look cute in these side braids?
남자는 똑같다는 게 그 말이 이제 이해돼. 감이 오질 않아. 너 뜨지 않을 때 있다 없다 왔다 갔다 하는 너를 내가 바꿀 수 있다 믿었다는 게 그게 참 바보 같아. 내 걱정은 하지 마. 제발 웃기지 마. 너만 사라지면 돼. 그거 보낼게. 밤새워 지르고 다니 그 여자들에게 가면 돼. 네가 좋아 내 사랑해. 너의 그 말 웃기지 마. 넌 나 하나로 안 돼. 너 원래 그런 놈이야. 널 본 걸 쉽게 원망해. 네가 좋아 널 사랑해. 너의 그 말 웃기지 마. 내가 오래 들은 말 중에 그 말이.
여러분, 제가 햄버거를 배달시켰어요. 배달비만 7,500원이에요. 저번에 한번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시켰는데 배달비가 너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짠, 이렇게 베이컨이 들어간 버거인데 이름 까먹었어요. 베이컨 치즈버거인가? 프랭크버거. 맛있어요.
약간 버터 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부드럽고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저는 한숨 자고 일어나서 책 읽으려고요.
그래가지고 마모 간장도 된다. 아, 그래가지고 또 막 열보니까.
다 드세요. 맛있겠습니다.
작게 더 썰어주세요.
내 할머니를 뭐라 할까?
예. 됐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네. 그래.